안녕하세요. 춘천에서 경매 매수 대행을 진행해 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후평동 연립주택입니다. 감정가 일억 천백만 원, 이번 입찰가 삼십사 퍼센트인 삼천팔백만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도시 안에 이 연립주택은 다른 층, 다른 호실도 계속 나오고 있는 건물인데요. 요즘 많이 알려지고 있는 깡통주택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신축은 개별주택 가격을 알 수 없기에 전세를 들어가는 입장에서 부동산이나 건축주의 말만 믿고 거래를 하다가 이렇게 되는 것인데요. 실제 거래 가격보다 비슷하거나 더 높게 전세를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됐다가 문제가 발생돼서 경매가 나온다면 경매는 아무래도 감정가나 실거래가보다 조금 더 떨어지기에 선순위 전세라도 보증금을 다 받지 못하고 시간만 오래 걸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국 인수하는 전세 보증금 때문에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고 결국 시간이 흘러가니 전세권자가 그냥 낙찰받고 소유권 이전한 다음에 매매를 하던 임차를 하던 하는 방식으로 보통 결말이 끝나는데요. 이번 물건도 그렇게 끝날 것으로 보이네요. 지금 삼십사 퍼센트에 진행한다고 삼천팔백만 원이라고 싸다고 들어가실 분은 없으시겠죠? 만약 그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이 타경 오일구일칠, 소재지는 후평동에 있는 도시 안에 이 층 이백삼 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사십삼 제곱으로 감정가 일억 천백만 원, 이번 입찰가 최저가인 삼십사 퍼센트에 삼천팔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삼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매각 조건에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으니까 신경 쓰시고요. 임차인 현황을 보시게 되면 전입과 확정이 빠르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습니다. 미배당이 발생이 되면 낙찰자가 인수한다고 특별 매각 조건에 써 있으니 꼭 참고하시고요. 등기부 현황 참고하시고 실거래 정보도 확인해 보시고요. 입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도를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도시 안의 연립주택은 춘천시 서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강원대학교하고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올린 것들 아파트 중에 동아 아파트나 석사부영 아파트, 석사 이지구 아파트도 알려드렸는데 그 근처에서 가까운 곳이고요. 바로 조금만 올라가게 되면 강원대학교가 있고 옆쪽으로 강원대 사대부고가 있고요. 이 건너편에는 봉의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이쪽에 동부초등학교가 있고 우석중학교도 있고요. 마트는 롯데마트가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등산로도 잘 발달되었기 때문에 운동삼아 등산을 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또한 이쪽으로 호반체육관과 수영장, 그리고 테니스장, 배드민턴장이 있고 시립도서관도 잘 꾸며져 있기 때문에 아주 생활 만족도가 높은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드뷰로 보시게 되면 이 건물이고요. 바로 위쪽으로 길가 쪽에서 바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는 것이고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은 많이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바로 길 건너 이쪽이 강원대학교고 이 건너편 쪽에 사대부고가 있고요. 이 바로 맞은편 쪽에 봉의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큰 길이기 때문에 큰 길에서 바로 들어가는 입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권리관계를 잘 판단하시고 입찰하실 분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